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도 계속 이어서 단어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가 그동안에 쭉 올렸었는데 give랑 get 동사랑, 자, give 동사도 강의를 꼭 봐주시고 get 동사도 강의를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give하고 get하고는 완전 반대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give는 많이 알고 있듯이 주다라는 의미가 강하죠. 자, 그리고 get이라는 것은, 자, 저번 강의를 제가 올린 걸 꼭 봐주셔야 돼요. 없던 것이 생겼을 때 우리가 쓰는 게 우리가 get. 자, give는 그냥 주다죠. 자, 그래서 얘네들은 첫 번째 기회, 기회를 주다. 기회를 얻다. 급여를 올려주다. 급여를 올려받다. 조언을 주다, 조언을 받다. 무언가를 주고 무언가를 받을 때. 이런 상황일 때 우리가 give랑 get을 써요. 자, 그러면은 천천히 어떤 문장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회입니다. 아, 내가 기회를 너에게 줄게. I gave you a chance. I gave you a chance. 자, 그 give라는 것은 수여 동사라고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이런 형태로 써주죠. 그래서 I gave you, 자, 내가 너에게 주었다. A chance, 기회를 주었다라는 뜻이죠. 자, 이번에는 완전 반대예요. 나는 기회를 받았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I got a chance. I got a chance. 자, 느낌이 오세요? 아, give랑 get이랑 완전 반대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Give라는 거 그냥 주다. Get이라는 것은 받다. 줘야지만 내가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없던 것이 생기니까 우리가 get. 다시 한번, 아, 내가 너에게 기회를 줬어. I gave you a chance. 와, 나 기회를 받았어. I got a chance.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급여예요. 급여를 올려줄 거야. 아, 내가 급여를 올려줄게. I will give you a raise. I will give you a raise. 아, 내가 급여 인상을 해줄게 라는 표현이죠. 자, 그러면은 내가 이번에는 급여 인상을 받는 거예요. I will get a raise. I will get a raise. 급여 인상을 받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give라는 거 주다, 받다. Get이라는 거 받다. 아, 급여 인상을 어떻게 표현할까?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면 된다? A raise. 그래서 give you a raise. 내가 너에게 급여를 인상해주다. Get a raise. 아, 급여 인상을 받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number three. 조언입니다. I give you some advice. I give you some advice. 아, 내가 너에게 조언을 좀 해줄게. 조언해줬을 때 조언을 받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조언을 받았어. I get some advice. I get some advice. 나 조언을 받고 있다. 현재 지금 받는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조언이란 것은 우리가 하나만 받는 게 아니라 보통 여러 개를 받잖아요. Some을 써요. 그래서 자, some advice, some advice.
조언을 받았다. Get some advice. Get some advice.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무언가를 얻다예요. 아, 내가 너에게 뭔가를 줬잖아. I gave you something. 그러면은 받았겠죠? I got something. I got something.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자, 마지막 우리가 회화체에서 많이 쓰는 겁니다. Get out of here. 자, get out of here인데 우리가 보통 여기서 나가 라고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자, 이거는 우리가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Get out of here. 자, 그러면은 우리 영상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어떻게 발음하는지.
Fucking warming up. Get out of here.
Now you get the hell out of here!
Get the hell out of here. 자, 여기다가 hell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get the hell out of here. Get the hell out of here. 자, 여기서 당장 꺼져 라는 표현 정도. Out of here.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 hell을 집어넣으셔도 되고 집어넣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이 표현만 갖고는 좀 부족해요. Get out of here. 억양이 좀 다르죠. Get out of here. 설마. 장난하지 마. 이런 의미로도 쓰여요. 아, 우리는 get out of here를 나가, 뭐 꺼져. 이 정도만 하면 좀 안타까워요. Get out of here. 설마. 억양이 좀 다르죠? 자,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요.
Get the hell out of here! Get out!
자, 여기서도 get the hell out of here. 이렇게 하는데 아까랑 억양이 완전 다르죠. 아까는 get out of here 이렇게 말합니다. Get the hell out of here. 자, 이렇게. 네, 그래서 우리가 억양 차이로 장난치지 마. 아, 설마. 이런 의미로도 우리가 get out of here를 우리가 쓸 수 있다. 여기까지만 좀 봐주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배웠던 게 give랑 get인데 give는 주다, get은 얻다. 완전 두 개가 반대말이다. 이것만 꼭 기억하시고 단어 강의 열심히 복습하세요. 저도 이제부터 열심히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단어에서 뵙겠습니다.